자, 우리가 삼십오 번. 자, 여기에 지금 박스에 나와 있는 내용이 이 글의 주제 부분이 되어 버렸어요. 자, 일단 문장 구조 먼저 봅시다. 자, the ideas. 맨 처음에 나온 명사죠. 맞나요? About는 전치사 뒤 얘는 의미가 없어요. 자, 그럼 주어가 이 제일 처음에 나온 명사고 동사는 어디 있을까요? 뒤에 vary입니다. Vary는 이 자식들 이거랑 진짜 이거랑 틀린 놈들은 가만 안 둘 거야. <laughs> V A R Y는 vary는 무엇 무엇과 다르다야. 오케이? 다르다. 이건 다르답니다. 이상하게 알아놨어. 자, 그러니까 이 생각들은 다릅니다야. Among은 뭐뭐 사이에서야. Between은 둘 사이에서고요. Among은 셋 이상. 그러니까 여러 개의 문화들 사이에서 자, 생각들이 다 각각 다르다는 뜻인데 무엇에 관련된 생각이냐? 핵심 이거죠. 얼마나 많은 disclosure라는 단어는 우리가 이 close 있죠, close. 닫다의 반대말이 disclose입니다. 동사로 열다, 폭로하다. 그러면 여기에 명사 형태 disclosure 이렇게. 물론 이 e를 빼야겠죠? 아이고, e를 빼는 게 아니라 요렇게 빼야겠죠? <laughs> 자, 요렇게. 자, 그러게 이게 명사화 된 겁니다. 그러면 closure라는 것은 숨김, 닫음. Disclosure는 폭로, 드러냄이란 뜻입니다. 같은 단어로 어, revelation이나 또는 leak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reveal이라는 단어예요. 이게 명사로 아니고 동사로 뭔가를 드러내다. 이 단어의 명사형입니다. 아마 이거는 이렇게 바꿔서 낼 수도 있어요, 시험에서는. 자, 얼마나 많은 드러냄, 폭로란 말은 너무 좀 부정적인 의미니까. 자, 얼마나 많은 드러냄이 appropriate, 적절하냐라는 것에 대한 생각들은 결국 각각의 문화마다 다 다르다. 드러냄이라는 것의 핵심 여기는 자기의 자신을 얘기하는 거야. 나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드러낸다라는 것의 그 정도가 얼만큼 많은 게 적절하냐, 또 이건 적절하지 않냐라는 것은 각각 문화권마다 다르다 하고 나와 있고, 여기서 그 예가 두 개가 나옵니다. 물론 여러분이 이제 B가 일 번, 그 다음에 반대로 A가 이 번, 아니 A가 이 번 가겠지만 미국과 일본이라는 두 가지 서로 다른 서양 문화권과 동양 문화권에 대한 예를 예로 들었습니다. 바로 이 문화, 문화에 대한 내용으로 다뤄져 있겠죠. 자, 일단 처음 B로 가서 자, those가 맨 처음 나온 명사죠. 주어, 동사 어디 있습니까? Born 아니에요. 동사는 tend to.
자, 여기 tends to면 안 돼. 이거 안 돼. 쓰면. 이유는 왜요? 주어가 복수 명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들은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be는 뭐뭐인 경향이 있다. high, 높은 경향이 있다. 우리 앞에 나와 있던 disclosure. disclose에 er이 붙었으니까 뭔가를 드러내는 사람들입니다. 굉장히 높은 수준의 뭔가를 드러내는 사람이 되는 경향이 있다. 자, 어떤 사람들? 자, born이라는 단어는 태어난이라는 과거분사, 과거분사는 형용사로 명사를 수식하죠. 그죠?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 자, 첫 번째 예로. 자, 이런 사람들은 옆에 적어놨습니다. 굉장히 자기 자신을 드러낸다는 아까 주제. 얼마나 많은 드러냄이라는 게 적절하느냐에서 이 드러냄의 정도가 높다라는 high를 썼습니다. 중요하겠죠? 음. 자, 심지어, 자, 근데 여기서 지금 those부터 closer까지가, disclosure까지가 한 문장이 끝났습니다. 그런 뒤에 컴마 찍고 또 문장이 나올 수 있나요? 안 되죠. 여기는 당연히 분사 구문이 나오겠습니다. 자, 그들은 심지어, 이때의 주어는 누굽니까? showing의 주어는 those겠죠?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심지어 보여줍니다. 뭐를요? willingness, 의지입니다. 어떤 의지? 당연히 자, 뭔가를 드러내려는 게 높다 그랬으니까 disclose information. 아까 disclose 나왔죠? 드러내다. 다른 말로 reveal과 같습니다. 정보를 드러내려고 하는 의지를 보여준대요. 자, 무엇에 관련된? 자기 자신에 관련된. 누구에게? 낯선 사람에게조차. 저 누구고요? 저기 어디 살고요? <laughs> 우리 잘 안 그러죠? 그 정신 나갔다 그러죠. 우리 아시아권에서는. 자, 이것은 may 어쩌면 설명해 줄 수 있다. 왜 미국인들은 seem은 뭐뭐처럼 보이다, 뭐뭐인 것 같다죠. 자, 잘 아시겠지만 seem 뒤에는요, 형용사가 들어갑니다. easy. 그런데 이 형용사를 수식하기 위해서 특히라는 부사가 형용사 꾸미죠. 특히나 쉬워 보인다. 뭐 하는데? To meet and are가 나왔는데 are는 여기 있는 seem과 병렬 구조입니다. 어쩔 수 없이. 그럼 앞에는 why Americans가 생략돼 있겠죠. 자, 왜 미국인들이 잘하는지 뭐를요? 칵테일 파티 conversation 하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는 이런 뭐 파티 문화가 아니지만 외국에서는 이렇게 칵테일 파티라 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자기 수다하는 겁니다. 그런데 뭐 다 아는 친구들이냐? 그렇지 않죠. 어, 자꾸 우리 좀 승엽이는 약간 여기 잘 어울릴 수 있겠네요. 아까 보니까 친구한테 뭐죠? 저기 뭐야? 뭐지? 그 쭈? 뭐지?
뭐지?
어? 마이쮸 같은 거 주고 안녕 나 뭔데 이렇게 얘기하는 얘는 약간 어 high disclosure에 해당되겠네요. 승엽이는 이렇게 자기의 것들을 막 거, 거리낌 없이 해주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 나라들은 이 사람들의 문화권이 이런 문화권이라는 거죠. 자, 어쨌든 정리하는 건 어, 미국인이라는 이 예가 들었는데 이 사람들이 위에 나와 있는 주제 얼마나 많은 자기 자신에 대한 드러냄이 적절하냐, 얘네는 굉장히 높게 생각을 하고 있다. 그래서 높다는 의미는 자기 자신에 대한 정보를 막 드러내려고 그런다.
자, 그런데 이제 B로, B에서 A로 가서 왜 on the other hand라는 반대되는 앞에 나와 있는 미국권과 반대되는 내용 써야겠죠. 반면에 자, 내가 좋아하진 않지만 중, 어, 일본 사람들은 tend to little이라는 단어 여러분 기억나죠? 얘는 부정어입니다. 부정어. 약간이 아니에요. 거의 뭐뭐하지 않는다야. 그들은 하는 경향이 있다. 거의 disclosing 하지 않는 경향이 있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하여. 누구에게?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오케이? 자, except 다음에 to가 나왔기 때문에 전치사 구입니다. 뭐뭇을 제외하고. 전치사라는 말은 뒤에 뭐가 들어가? 명사가 들어가죠. The few people, 몇몇의 사람을 제외하고는 거의 disclosing, 폭로하거나 드러낸다는 행위를 하지 않는 경향이 있답니다. 자, 몇몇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에요? 그 뒤에는 관계대명사 who가 나왔습니다. 얘가 지금 선행사겠죠? 그런데 보다시피 그 앞에 전치사가 나왔으니까. 자, 참고로 이 with라는 전치사 뒤에 우리가 who 대신 whom을 쓰잖아요. 근데 이렇게 절대 who를 쓰시면 안 돼요. 어, 왜 안 됩니까? 선생님, whom 대신 who도 쓰는데 이유는 왜 그러냐면 이 전치사라는 것 뒤에는 항상 목적격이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who는 주격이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는 절대 whom을 쓰셔야 됩니다. 만약에 전치사가 뒤에 가 있다? 그러면 whom을 쓰셔도, 아, who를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전치사가 붙었을 때는 목적격을 정확히 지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whom이 됩니다. 자, 어쨌든 그럼 두 번째, 왜 with가 같이 붙어 있느냐? 우리가 전치사가 앞에 붙어 있는 경우 전치사 맨 뒤로 보, 아, 맨 뒤로 여기까지 보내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넣어서 그들이요 매우 친해, close 가까운이요. 누구와? With the few people, 그 몇몇 사람들과. 자, 선행사에 해당되는 them은 생략될 거고 누구누구와 친하다는 close 뒤에 with가 나왔죠. 이 with는 여기 놔두셔야 되지만 여기는 앞으로 보냈습니다. 보냄과 동시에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을 썼습니다. 이거 이해되셨어요? 자, 해석은 자, 그들이 매우 친한 몇몇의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거의 드러내지 않는다. In general, 일반적으로 Asians, 여기서는 일본 사람들을 아시아 사람의 한 부류로 카테고리로 썼으니까 아시아인들은 do not reach out to stranger. 낯선 사람들에게 reach out은 뭔가 뭔가를 관심을 보이거나 손을 내, 내뻗다라는 뜻이니까 뭐 그 사람에게 뭐 연락을 한다거나 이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죠. 여기서는 자기의 자신의 정보를 드러내거나 관심을 드러내지 않는다. 어때요, 여러분은? 나도 약간 이런 쪽에 들어갑니다. 약간이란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도. 완전히 Asian적인 그런 느낌이 아닐 수 있지만 뭐 조금 눈에 가서 눈, 나랑 좀 뭔가 호의감 있으면 가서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보통 아시아 사람들은 서로 아, 모르는 사람하고 eye contact을 잘 안 하는 경향이 있어요. 자, 그런 다음에 C로 갑니다. 왜? 그들은요, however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면 앞에 나온 내용과 뒤의 내용은 뭔가 역접의 내용이에요.
자, 이 그들은 우리가 내용상에서는 일본인들을 말합니다. 하지만 먼저 해석하죠. 그들은요, 큰 care, 아주 지나 아주 많은 정성이나 관심들을 서로에게 보여줍니다. 어? 아까 안 그래도 그랬는데? 이유는 since, 왜냐하면 그들은 view라는 단어는 보답니다. 그죠? A를 as는 뭐뭐로서, essential은 필수적인이죠. 무엇에? To relationship, 관계, improvement는 개선. 누군가의 관계가 더 좋아지려고 하는 것을 relation improvement라고 하는데 relationship improvement의 필수적인 것으로서 조화, harmony, 조화를 보기 때문에 서로에게 자기 정보를 막 드러내진 않지만 잘 지내려고 노력을 한다. 그죠? 상대방이 웃어주면 같이 웃어주고 인사하고 하지만 내가 어디 사는지 끝까지 안 가르쳐주죠. 자, 자 이런 내용. 그들은요, 굉장히 work hard, 열심히 노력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Prevent those, 그러한 사람들을 막기 위해서. 자, 참고로 prevent란 단어가 prevent A from B면 자, A가 B 하는 것을 못하게 막다라는 from이 들어가면 못하게 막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A, 어, 잠깐만요. A가, 어, 여기가 A네요. <laughs> 여기가 선생님 헷갈렸어요. 이거 지금 보고. 자, A로 A가 from getting information, 정보를 얻는다는 것을 못하게 막는다는 뜻이 됩니다. 그 A가 어떤 사람들? 자, 당연히 관계대명사 목적격 생략이 가능하니까 뒤에 봤더니 그들이 view, 본다. 뭘 보는지 목적어 생략돼 있죠? 그런데 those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whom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 Outsider, 다른 말로 stranger 같은 뜻이겠죠? 자, 외부인으로 그들이 보는 그러한 사람들이 뭐 하는 거? 정보를 얻는 것을 막으려고 굉장히 노력한다. 어떠한 정보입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왜 나오겠어요? 두 문장 연결돼 있겠죠? 뒤에 문장 불완전하고 봅시다. 그들은 믿는다. 무엇을 믿는지 목적 빠졌습니다. To be unfavorable. Unfavorable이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Favorable은 뭔가 뭔가 호의적인이란 말이고 unfavorable은 뭔가 합리적이지 않은, 불합리한 또는 뭐 불편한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러니까 어떤 정보냐? 그들이 믿기에 이 뭐, 그 정보가 굉장히 그들에게 불리한, 예를 들면 뭐 내 약점. 미국인들은 막 자기 있는 얘기 다 합니다. 왜 하는지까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런데 아무튼 우리 동양인들은 자기 되도록이면은 속에 있는 거 잘 안 드러내죠. 왜? 그게 자기한테 단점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아무튼 자기가 생각할 때 단점이라는 것으로 믿어지는 그러한 정보를 주는 것을 얻도록 하는 것을 막는다. 자, 여기서 왜냐하면 believe라는 단어가 보통 우리가 believe 뒤에는 접속사 that이 나오고 문장이 나오는 것만 많이 봤죠. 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believe 뒤에 명사인 목적어, 그 다음에 하나가 더 나옵니다. 바로 여기에 지금 목적어가 이 지금 여기가 A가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A가 B라고 믿는다. 그러면 B에 해당되는 내용이 바로 to be unfavorable. 이 정보가 자기들한테 불합리하거나 불리하다라고 믿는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자 이게 보면은 그럼 주제가 뭘까요? 여기 나왔죠? 상대방에게 나의 어떤 정보를 드러낸다라는 것은 이렇게 동양, 서양과 같이 문화권에 따라서 굉장히 그것의 정, 정도는 다 다르다라는 것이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해됐나요?